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저는 에어팟 일 세대를 이 년 넘게 사용하다가 얼마 전에 에어팟 프로 투를 구매했는데요. 음질도 너무 깔끔하고 노이즈 cancelling은 진짜 대박이더라고요. 최근에 출퇴근하면서 음악 들으려고 본체 꺼내다가 사원증이랑 꼬여서 떨어뜨리면서 장기스가 벌써 생겼더라고요. 구매한 지 얼마 안 되었는데 너무 속상해서 바로 에어팟 프로 투 케이스를 알아보다가 색, 감촉, 그립, 가장 기본적인 느낌에 집중한 온리프러덕트 에어팟 케이스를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에어팟 케이스 소개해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도 Let's get it! 짜잔! 온리프러덕트 에어팟 프로 투 케이스입니다. 케이스를 소개해드리기 전에 친환경 패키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요즘 온라인 쇼핑을 자주 하다 보니 하루에 몇 개씩 택배 상자를 받곤 하는데요. 한 번 쓰고 버려지는 박스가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온리프러덕트는 패키지 비용을 줄이고 제품 생산과 디자인에 집중하여 퀄리티 좋은 제품을 만들어내는 데 초점을 둔 브랜드여서 믿고 선택했거든요. 불필요한 포장은 바꾸는 것보다 하지 않는 것이 지구에게 훨씬 더 이롭잖아요. 패키지를 없애고 기존 박스 종이 사용량 대비 육분의 일만 사용하여 환경오염 및 종이 낭비를 최소화해서 더욱더 신뢰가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면 접착 박스로 패키지와 포장을 한 번에 해결하여 고객들에게 안전하게 배송이 되는 부분입니다. 박스와 패키지가 일체화된 친환경패키지, 아주 나이스입니다. 자, 다음은 케이스입니다. 색상은 흑임자와 숯이 있는데 저는 그레이 색상을 선호하여 흑임자로 선택! 무채색은 다른 컬러 곁에서 음영을 더해주며 색을 더 돋보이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과하지 않게 빛이 납니다. 케이스를 먼저 살며시 만져봤는데 부드러운 코튼을 만지는 느낌이더라고요. 고운 모래를 만지는 듯한 느낌으로 쓱쓱 만져보면 계속 만지게 됩니다. 또한 미끄러지지 않은 표면 재질과 에어팟을 안전하게 보호해줄 티피유, 피씨 재질로 손에 쥐었을 때 착 감기는 그립감을 선사해줍니다. 디자인을 보시면 패턴과 무늬는 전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심플합니다. 오로지 색감과 질감에 집중한 것 같아요. 자, 그럼 에어팟 프로 투에 착용해 볼 텐데요. 이야, 삼백육십 도 풀 커버와 탄성이 좋은 폴리우레탄 재질로 소중한 에어팟 프로 투를 완전히 감싸 스무스하게 보호해줍니다.
아따 마 든든하네. 그리고 케이스를 쉽게 탈부착하는 방법은 손가락 두 개를 홈에 넣어서 잡아주면서 케이스 한쪽 면을 빼줍니다. 그러고 나서 충전잭을 꼽고 그냥 밀어주면 됩니다. 아주 쉽죠? 그리고 옆면 보시면 연결 부분이 튼튼하게 제작되어 고리가 들어가기 두꺼운데요. 펜 같은 뾰족한 사물을 사용해서 고리의 중간까지 넣어 크게 벌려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주 깔끔하죠? 케이스 착용 후 유선 충전은 물론이고 무선 충전도 전혀 문제 없었습니다. 지구가 건강해야 지구에 사는 저희들도 건강할 수 있기에 함께 관심을 가지고 환경오염과 종이 낭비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보는 것이 중요할 듯합니다. 고급스러운 촉감과 높은 퀄리티의 에어팟케이스, 온리프러덕트 에어팟케이스 강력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